안녕하세요 여러분, ARIYOUNG입니다. 오늘 영상은 눈썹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평소에 나는 좀 눈썹이 좀 그리기가 어려워요. 짱구 눈썹이 돼요. 아니면 좀 대칭이 안 맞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눈썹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약간 내 무덤 파는 게 아닌가. 하, 결혼은 할 수 있으려나. 이렇게 지금 지어놨을 때는 그래도 잘 모르는데 파운데이션 얹고 <laughs> 거의 분장격인데. <laughs> 어, 약간 진짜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일단 그리기에 앞서서 항상 가장 중요한 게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압축 파우더로 꾹꾹꾹 눌러서 내추럴 눈썹 중에서 일자 형태에 가까운 눈썹을 그려볼게요. 펜슬로 먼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먼저 시작점과 산과 눈썹의 끝부분만 알면 그 부분을 연결시켜주면 눈썹을 간단하게 그릴 수 있어요. 눈 앞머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일자를 지었을 때 이 부분이 눈썹의 앞머리가 됩니다. 그러면 살짝 나만 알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 동공 옆쪽 부분, 옆쪽 부분을 일자로 이렇게 지었을 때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눈썹의 산이 됩니다. 콧볼 옆에서 눈의 끝! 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이 메이크업을 해놔서 아이 메이크업이 되어져 있는 부분 끝부분을 기준으로 하는데, 눈화장을 평소에 이렇게 라인을 좀 안 빼거나 정말 내추럴하게 하시는 분들은 눈에 원래 가지고 있는 음영 라인이 있어요. 그 음영 라인의 끝을 기준으로 대각선으로 보시면 여기가 눈썹의 끝이 됩니다. 이렇게 세 지점을 나만 알아볼 수 있게끔 해놓는 거죠. 약중강이 되어야 돼요. 앞에서 약, 중간이 중, 끝이 강이라고 해서 끝쪽이 조금 더 진해야지만 눈썹이 이제 좀 더 자연스럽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지금 표시해놨던 이 부분에서 살짝 옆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먼저 밑에서부터 그려줄 거예요. 아까 전에 표시해놨던 그 부분까지 갑니다. 이렇게 연결했죠. 그 다음 여기서 아까 산을 해놨던 이 부분이랑 연결을 해줄 건데, 이 각도가 가파르냐 완만하냐를 결정해줘야 돼요. 그 이유는 가파라지면 눈썹이 두꺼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각도가 완만해지면 그만큼 눈썹이 얇아지겠죠? 오늘은 조금 얇게 그려볼 거라서 여기서 이제 앞쪽으로만 와주면 되는데 이 밑에랑 평행하게. 그래서 아까 시작했던 부분에서 멈춥니다. 원래 이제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블렌딩을 해주면 되는데 이것도 조금 어려워해서 자연스럽게 좀 그라데이션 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한 것은 무엇? 바로 이렇게 K타입이겠죠? 이 브라운 계열을 살짝 묻힙니다. 부분을 살짝 중간부터 연결하듯이 앞으로 자연스럽게 갖고 올게요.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됐죠. 왜 그러냐면 뒤에는 회갈색이었고 앞은 브라운이었기 때문에 브라운과 회갈색이 중간에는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약중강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뚜렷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두 컬러를 섞어서 끝쪽만 좀 진하게 그려줄게요. 좀 더 마무리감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이 파우더를 쓸 거예요. 이 눈썹의 밑부분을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그 잔여물 밑쪽으로 이렇게 번질 수 있는 것들을 파우더로 한번 정리해주는, 그 모공에서 눈썹이 자라는 거잖아요. 유분이 나오는 거를 조금 더 방지해주는 효과, 깔끔해 보이게 해주는 효과, 이런 세 가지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파우더로 마무리해주는 요 단계는 꼭 필수입니다. 반대쪽은 더 힘들 수가 있는 게 대칭이 잘 안 맞는 거죠. 항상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잘 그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쪽을 먼저 그려놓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와요. 와서 여기도 시작, 시작점 맞춰주고 동일하게 이렇게 체크해주고 네, 이렇게 초간단하게 눈썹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그리니까 조금 쉽죠? 근데 이것도 처음에는 어려울 거예요. 정말 왕초 보이신 분들은. 근데 이것도 뭐든지 계속 반복이에요. 반복. 반복 반복 하다 보면 나중에는 굳이 점을 안 찍어도 쓱쓱쓱 그릴 수 있을 거예요.